같이 가고 싶은 추억의 장소가 있으시다면?
네.
누구야? 어떤 놈이 여기
나 이럴 줄 알았어.
뭐야?
진짜 목포 누구냐 근데?
와 진짜
죽었어 하여튼 오늘.
목포 진짜 뜬금없었어.
야 갈매기다 갈매기!
야 이거 동근이 아니야?
목포 갈매기!
야 네 시간 반 왔다 네 시간 반?
목포 짝방한테 때리자.
빵 때려 뭘 땅콩이야.
그러니까 사이즈가 바다 낚시인데?
그러니까.
난 낚시 안 해봤어.
나도 나도 나 나 나 나
나 낚시.
낚시 누구야?
나도 나 나 나 나 낚시.
나 낚시.
낚시 누구야?
너 너지?
아니 더 먼 데를 얘기했는데 더 먼 데를 얘기.
나 보는 것도 너야?
찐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여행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이름하여 칠구사이 우정여행입니다.
너 낚시터에서 무슨 뭐 뭘 뭘 했는데?
라면 끓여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
배멀미하는 놈이 왜 배를 타려고 그러냐고.
그때도 멀미 심하게 했거든. 너희들도 한번 그 느껴보라고.
당해보라고? 진짜. 되게 못됐네 진짜.
친구들끼리 공감하려고.
이게 뭐야?
뭐야 이게?
필립이 형 사진이 저희가 선택한 찐 인사 사진으로 미션에 실패했을 때에는 저 포즈를 취할 것을.
칠십구 분
땡땡분 안도 우리가 어떻게 정할 수 있는 건가 봐.
구십구 분 안 돼.
그지?
아 돌림판!
이 돌림판을 돌리는 분은 이 장소를 추천하신 종민이 형이 돌리겠습니다.
너 이것마저 못하면 넌 아주 오늘 네가 여기에 담궈.
아니 점심에 오지 왜 아침에 왔어? <laughs> 보상은 뭔가요?
라면이랑 회.
좋아 좋아.
회 좋다.
이 정도면 좋아.
회 좋아, 회 좋아.
구십사 분 안에 물고기 두 마리 잡기야.
아 충분히 잡을 수 있어.
이거는 이거는
근데 이거 막 채비하고 하면 시간 빨리 가지 않아?
그러면은 배 탈 때부터 구십사 분이에요. 낚시 시작부터 구십사 분이에요.
시작부터.
아 그거 너무 긴데.
모두 배 타러 이동하겠습니다.
오케이. 안녕하십니까. 저희 포인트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그러면 네가 덕화형 맡아.
알았어. 내가 덕화야.
난 그게 신기해. 삼십 분이 나가야지 물고기가 있다는데 그럼 여기는 없어?
아 있긴 있는데.
포인트가 아니지. 그러니까 뭐든지 배, 바다에서는 다 포인트가 있어. 낚시 포인트, 다이빙 포인트 막 이런 것들이. 그러니까 물어봐야 돼 있다 할 때 선장님한테 몇 미터에다가 우리가 이걸 던져야 되는지.
너 낚시 몇 번 해봤어?
나는 한 두 번 해봤어.
몇 번?
왜?
번 해봤어.
어 굉장히.
아, 저 사기꾼 진짜.
왜? 왜?
의욕 과다.
오늘이 물의 때가 사실은 좋진 않아.
오, 그게 힘든가 보다.
그게?
근데 그나마 배낚시는 그나마 확률이 좀 있어. 근데 갯바위나 이런 데는 없어.
너 몇 번 해봤어?
두 번.
갯바위 몇 번 해봤어?
한 번, 한 번.
야, 근데 뭐가 뭐가.
와우, 야, 닻을, 닻을 내렸다. 닻을 내렸어.
닻을 내려간 깊이를 보니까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.
몇 번 왔어?
처음 와봤는데 난 이제 다이빙 많이 해가지고 알거든, 바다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은.
너 다이빙 몇 번 해봤어?
오백 번 넘겠지. 어.
야, 화이팅 잘 잡아라.
화이팅!
화이팅!
입질이 없네.
야, 입질이 전혀 안 와.
야, 두 마리 잡을 수 있을래나?
아, 이 자식들이 뭐 하는 거야? 일 안 하고 낮인데.
야, 거기가 없나?
에헤, 엉켰다. 저 어떻게 풀어?
이십 분 경과.
야, 시간 잘 간다. 벌써 이십 분이 나갔어?
야, 우리 큰일 났다.
야, 정말 낚시 쉽지가 않네. 아니, 나 솔직히 넣으면 바로 나올 줄 알았거든.
고기를 잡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지금 현재 물도 지금 현 시간이 날물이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장마철이라 그러니까 염도도 안 맞습니다. 오늘 낚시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.
아예 한 마리도 못 잡을 수도 있겠네요.
잘하면 용왕님이 점지해주면 고기 한 마리라도 나올 수는 있는데 참 저 고기 잡기 힘든 상황입니다.
여기서 한 마리를 잡으면 영웅이 되는 거 아니에요?
오! 히트 히트!
어, 진짜 쟤 잡았나 봐.
넣으면 나와.
야,
야, 종민이 잡았다. 아, 지렁이 잡았다, 지렁이. 너 절로 가.
잡힌 것 같은데 느낌이? 어.
야, 어디다 하냐? 너 많이 해봤다며.
풀고 해야지.
아니, 풀었는데.
이거 이걸 엄지손가락으로 잡고. 이 어부 인생 한 이십 년 됐습니다. 형님 잘 계셨습니까? 여전하십니다, 형님. 저는 기억나십니까? 그때 예전에 한 칠 년 전쯤에 와가지고 요거 이게 원투 낚시 딱 던지는데 갈매기한테 이게 딱 꽂히고 해가지고 인생과 똑같아요. 이 낚시는 그 기다림입니다. 자, 여러분 낚시는 조급하면 안 돼요. 저 서울 양반들, 이 낚시는 그 기다림입니다. 낚시 처음이에요?
네.
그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인생이랑 똑같습니다.
아니, 선생님은 어디서 오셨어요?
저는 어디서 온 사람이 아닙니다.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바람 부는 대로 다닙니다.
미친 사람인가 봐.
다들 지금 고, 고기 잡는데 혈안이 돼 있는데 말이지. 다시 이렇게 던져놓고 그냥.
삼십 분 경과, 삼십 분 경과.
뭐 얼마 던졌다고?
어우, 야, 아니 진짜 너무 오래 걸려.
어, 입질, 입질. 누구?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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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이거, 이거. 나!
채, 채, 채.
내 거야! 내 거야!
진짜로?
왔어, 왔어? 왔어? 장동민! 장동민!
장동민! 장동민! 아, 다 잘라 먹었네. 다 잘라 먹었네.
와, 다 뜯어 먹었어. 와, 입질이 왔었어.
어, 어제 쭉 조그매졌어. 먹튀, 먹튀.
애들이 먹고 가는구나. 이거 먹튀.
아, 아.
이거 먹튀.
와! 왔다!
잡았어, 잡았어.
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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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어.
오오오오.
감어, 감어!
오! 너무 세게 말고.
아닌 것 같아요, 선생님. 너무 가벼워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오, 잡았다, 잡았다! 아니, 아니, 아니. 오, 잡았다, 잡았다! 잡았다!
조기, 조기, 조기!
잡았다!
야, 조기, 조기, 조기.
야, 조기,
잡았다! 조기, 조기.
조기다. 오, 대박.
조기.
야, 대박. 야, 대박.
내가 하태공이다!
야! 조기 같아, 조기, 조기.
조기, 조기, 조기.
다음번에 내가 잡아보겠어.
한 마리 잡았습니다, 선생님.
좋아! 한 마리 남았다, 이제.
자, 여러분들 조급해하면 안 돼요. 그냥 쑥 들어갈 때 나도 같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있습니다.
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아, 알겠습니다.
빨리.
<laughs>
야, 몇 센치인지 재봐.
십칠 자요.
십칠 자.
자, 이거 내가 잡은 거 맞아요?
네. 와, 또.
자, 잘 살아라. 자, 여러분, 바다의 신이 우리를 허락했습니다. 자연이 준 선물을 누리세요, 여러분.
아멘.
흔들리는 걸 보면 안 되고 들어가는 걸 봐야 돼.
<laughs> 한 마리 잡았다, 또.
헷갈리지 마. 똑같다. 이게 인생이랑 똑같아.
우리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 거잖아. 내가 잡겠어.
그 한 마리 내가 잡고 싶, 내가 잡고 싶다.
챔질, 챔질, 챔질.
좋아, 이제부터 입질 기다리면 돼.
사십 분 경과.
와,
와, 벌써?
시간 빨리 가네.
야, 이제 한 마리 해야 되는데.
야, 우리 하하 빼고 손맛 아무도 못 봤지?
손맛을 보려고 하면 안 돼요, 낚시는. 그냥 누리시는 거예요.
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저 하하의 조동아리를 그냥.
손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. 내가 손으로 하는 걸로 해가지고 많이 잡았어.
어, 좋아, 좋아.
포식을 하고 왔네, 그냥 포식을.
육십 분 경과.
와, 벌써?
삼십 분 남은 거야?
삼십사 분 남았습니다. 삼십사 분.
진짜 안 돼.
긴 시간이 아니었어. 구십사 분이.
와, 어떻게 이렇게 하, 야, 한 마리도 못 잡냐?
어, 어, 좋다.
쪼꼬 해줄까? 어?
쪼꼬 해.
어, 어. Thank you, thank you. 나눠 먹을까? 먹었어.
어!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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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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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여, 여기 잡아, 여기.
야, 야, 잡고, 그렇지.
했다, 했다.
히트, 히트.
아, 아 입질이었는데 아이씨.
아닌겠지?
아니야.
야, 나 뭐야?
왜?
잠깐만.
잡았어?
아니 뭐야? 아니 뭐야? 아니 뭐야? 야, 잡았다! 야, 잡았다!
와! 잡았다!
갑자기 잡은 거야! 야, 이거 야, 만성이다, 만성!
가족이!
야, 됐어, 됐어. 자, 요놈. 네, 어, 아까 좀 커. 이십 센티미터. 살려줄게. Mission success complete. 취. 야, 이제 즐겨.
Success.
와, 나 이거 긴가민가 했는데 딱 잡히네.
하영 칠십육 분 이십삼 초에 물고기 두 마리 획득. 그 다음에 회 뜰거리 잡으시면은 회 떠서 그거는 먹고요. 라면은 물 준비하겠습니다.
뭐야, 회도 준다며?
회 저희도 잡고 있는데 안 잡혀요.
사온 게 아니라 잡아서 한다는 거야? 어?
그럼 라면에 뭐로 먹어요? 그냥 라면 먹는 거야? <laughs> 라면에 넣을 게 없대!
아니, 회를 준다며!
선장님도 못 잡고 계셔 지금.
아, 이것도 원래 잘 잡히는데.
저 온 거 같아요.
에이.
연기하는 거 같은데?
진짜 왔다.
확실해?
진짜야?
구라야.
야, 야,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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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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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예!
쟤 먹어도 돼, 먹어도 돼!
대박, 대박! 대박, 대박! 내가 얘기했잖아! 너라고 얘기했잖아! 대박!
삼십!
야, 대박, 대박!
대박, 대박! 왜, 왜?
예!
난 이대로 못 간다. 송재희까지 잡았는데. 이대로 못 가!
아유, 또, 또 서울 양반들 왔으니까 내가 회, 회나 한 접시 내가 떠줄게.
확실히 할 줄 알아?
이 친구랑 나랑 여기서 태어났습니다.
땅 밟고 산 거보다 이 배 위에서 사는 시간이 더 많아.
나 꼴보기 싫다가 재밌을 것 같아.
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이 비닐도 다 먹는데
음.
아, 아 드셔, 드셔보세요.
서른 사람들 역할까 봐. 아휴, 또 이거 텔레비 찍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요.
아이, 이게 농어라서 거죽이 두껍다고. 어? 이렇게 딱 이게 누르면은 뼈가 딱 느껴지거든. 감각이야, 감각.
와. 와, 잘 떴어, 잘 떴어.
잘 떴다.
잡은 양반이 하나 먹어봐.
여기 대충 툭 찍어서 먹는 거야, 이런 거.
이거.
아. 맛있어?
야, 미쳤다.
맛있어?
야, 엄청 쫀득쫀득해. 야, 원래 이렇게 쫀득쫀득해?
먹어보자고 한번. 초장에다 찍어가지고.
야, 초고추장 왜 안 먹어?
초장에다 찍어가지고.
야, 초고추장 왜 안 먹어? 너 왜 안 먹어?
니 회 못 먹어?
나 잘 못 먹어.
아, 진짜?
초등학생이야?
친구. 아.
와, 맞지, 맞지.
쫀득쫀득해. 해풍라면이라고. 어? 해풍에 말리는 라면이야. 아. 전라도 김치잖아.
음.
목포 김치.
아, 김치 너무 맛있는데? 나 아니었으면 넌 이런 행복을 느낄 수 없어.
맞아.
야, 우리 미션 성공한 거 맞지?
네, 형. 미션은 성공하셨고요. 핵인싸 사진을 하나 찍으려고 하거든요. 제가 핵인싸 사진을 가지고 왔거든요.
뭐야, 받아봐.
왕별 포즈.
아, 잘 먹었다.
어, 잘 먹었다.
앞으로 이동할게요. 첫 번째 미션은 성공하였습니다.
의미 있어, 의미 있어.
야, 잘했지, 잘했지. 잘했지.
야, 잘했다, 야.